안녕하세요, 박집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무갑리 소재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현장에 대한 상세 면적은 영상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분양가에 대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이게 앞에 보이는 두 세대는 3억 6천만 원에 분양 중이며 왼쪽에 보이는 이제 두 세대는 3억에 분양 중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촬영해 볼 건데 제일 먼저 벙커 주차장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이제 주차장이 해당 세대의 이제 벙커 주차장입니다. 라인선은 지금 한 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폭이 넓기 때문에 이제 큰 차량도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도로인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여기 부지가 이제 추가로 두 세대 정도 전원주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제 이쪽에 전원주택이 들어오면 여기 도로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넓혀질 예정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주차 라인이 지금 한 대라 주차 공간이 이제 주차를 한 대밖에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때가 되면은 뭐 이쪽에 추가로 주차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한번 이제 집 앞으로 한번 올라가 볼 건데요. 이제 대문을 열고 올라가시면 이렇게 데크로 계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이제 텃밭이 있는데요. 텃밭 앞에 이제 수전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물을 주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내부로 들어가기 앞서 이제 건물 옆부분이랑 뒷부분 대지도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제 이쪽은 이제 <clears throat> 방수 처리가 된 땅이 이렇게 보이고요. 이제 뒤쪽부터는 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 이제 가장 부분 자리는 <clears throat> 이렇게 텃밭으로 꾸며 놓았습니다. 네, 저기 안쪽에도 텃밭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벌크통으로 해당 세대는 LPG 가스와 저 끝에 보이는 정화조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건물 주변 대지를 한번 촬영해 봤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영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신발장, 이렇게 기문 신발장 4칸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앞에 이제 삼연동 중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1층에 들어오면은 좌측에 이제 공용 화장실, <clears throat> 우측에 큰 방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현관에서 가까운 공용 화장실부터 찍으면서 천천히 나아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이 이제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끝에 보시면은 이제 뭐 환기창이나 샤워대, 파티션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화장실 나와서 요번에는 현관 우측에 위치한 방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제 방 중에서는 이제 제일 큰 방이고요. 보시면 좌측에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이제 밖에 전경이 보이게끔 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이제 방 치수는 이제 왼쪽 위에 이제 제가 치수 적는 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나가서 영상 이제 거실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거실도 이제 굉장히 크게 나온 편이고요. 창은 이렇게 이제 두 개 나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채광이나 개방감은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뭐 이제 아트월 겸 주방과 이제 분리되어 있는 이제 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비디오폰이랑 난방 조절기 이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번 주방 촬영해 볼 건데요. 이제 이쪽이 이제 식탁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식탁등이 조금 애매하게 중간쯤에 있긴 한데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끝쪽에 이제 냉장고 두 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쪽에 이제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오븐 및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 싱크대 상판, 한센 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전기 쿡탑이랑 후드, 전부 이제 한센 제품 들어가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조리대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제 출입구 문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다용도실도 넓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왼쪽에 이쪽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냉장고 부족하시면은 여기 우측에 저기 앞에 수전 있는 곳에 이렇게 하나 더 추가로 놓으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보이는 창은 건물 뒤편으로 나가는 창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2층에 올라가기 전에 이제 계단 밑에 팬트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문을 달아서 아예 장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센서 등 설치해 놔서 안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청소기나 이제 잘 안 쓰시는 것들 자질구레한 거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이제 멀바와 방부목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요. 계단이 넓기는 한데 이제 꽤 높습니다, 계단이. 대신 이렇게 이제 왼쪽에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 있게끔 손잡이 설치해 놨네요. 그 절반쯤 올라오면은 이제 계단이 이제 상당히 넓어져요. 저 복도 끝에까지. 요쪽에는 수납장 같은 거 놓으셔갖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2층 구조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제 방 2개, 이제 2층 공용욕실, 그리고 이제 5개 테라스 나갈 수 있는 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한번 이제 쭉 촬영을 해볼게요. 이제 2층 첫 번째 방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도 이제 1층에서 보여드렸던 창과 이제 똑같은 크기의 이제 넓은 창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2층 공용욕실 촬영해 보겠습니다. 욕실도 이제 1층 욕실처럼 크게 나왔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제 샤워 파티션이 아니고 이제 부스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 이제 해당 이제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이 딸린 방이 따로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방, 2층에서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까지 합치면 총 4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렇게 이제 통창으로 이렇게 개방감 있고 시원시원해 보이죠? 삼면이 다 유리창입니다. 네, 여기를 통해서 이 앞에 조그맣게 이렇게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뭐 발코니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어서 이제 마지막 공간인 5개 테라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바닥은 이제 방수 처리 잘 되어 있고요. 뭐 전기 콘센트나 이제 수전은 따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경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무갑산이 이렇게 쭉 보이고요. 뭐 주변에 뭐 민폐 끼치고 이럴 일이 없기 때문에 이웃들만 이제 친하게 잘 지내시면은 여기서 뭐 고기 구워 먹고 시끄럽게 떠들어도 특별히 뭐라 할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방이랑 이렇게 조금 연결이 되어 있긴 하네요. 네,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이제 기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오른쪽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